집 가서 세수하고 물
내가 한번 웃어주세요.
세연이는 뭘 제일 좋아해?
여자.
세연이요?
남자.
야동?
서현이 남자를 좋아해요.
아, 나 이제 여형 생긴 것 같아.
여형? 갑자기?
여형 생긴 것 같아.
요령을 제일 좋아해요?
근데 왜 야동을?
어... <laughs> 저위도가 태양 복사 에너지가 커요. 그러면 저위도가 태양 복사 에너지가 크죠?
예.
지구 복사 에너지는 작죠.
예.
그러니까 에너지가 남아도는 거죠. 수입이 많으면. 부자면은 들어오는 게 많은 거 아니에요? 들어오는 게 많으면 부자죠.
마이너스
나가는 거보다.
네.
그죠?
네.
선생님이 왜 그지인 줄 알아요?
지출이 많아.
지출이 많아서 그래요. 선생님 돈 많이 벌어요. <laughs> 근데 쓰는 게 더 많아. <laughs> 모아도 모아도 모을 수가 없어. 그런 거예요. 원래 결혼하면 그런 거예요. 알았죠? 결혼하지 마요. <laughs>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.
애기 베개 살래, 마누라 베개 살래. 원래 그런 거예요. 인생이 그래요. 그래서 결혼은 대한민국은 안 하는 거예요.
일 벤 다섯.
대한민국은요, 결혼하면 남자가 손해입니다. <laughs> 얘기를 하면 안 되는데 괜찮아, 씨, 뭐 어때? 알았죠?
저거 다 외워야 되냐?
뭘 외워요 지금? 외운 게 뭐 있어?
근데 생각보다 외울 거 없는데. 그러니까.
생각보다 외울 게 없죠? 내가 잘 가르쳤기 때문이죠. <laughs> 알겠습니까? 좋아요! 박수 치세요! 잘 가르치는 거니까. 예, 시간이 없으니까 바로 피티로 바꿔서 수업하잖아요. 탈모 아니라고. 이마가 넓은 거라고.
너무 심하게 넓어요.
그러면 좋은 거 아니야?
야, 이마가 넓으면 좋은 거야? 이마가 아니라 목이 많이 온대요.
그럼. 그래. 많이 벌면 되죠.
아, 오케이.
자, 이게 수용액 상태라고 그랬죠? 오, 모기.
<laughs> 다음에 완전.
야, 쟤 막 미친듯이 막 달려든다. 미친 거 아니야? 야, 모기가 와, 진짜 이거 막 뛰어 달려든다. 자, 얘 사상 왜 그래요? 보는 게 재밌어요?
아니라 아까 제 모습이랑 너무 똑같아서.
누가 반응성이 커요?
짱.
오, 잘했어. 수소보다 반응성이 크니까 아연이 좀 있죠?
아니요? 아니, 음, 음, 음.
좀 아니야? 작은 줄 알고 되게 긴장하고 있어.